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최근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세이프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 세이프의 엑시트 방법과 수익 극대화 그리고 여러 상황에 대비한 대응 방법 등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증 풀어 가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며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지를 받으며 반등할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으며 이러한 현 장세는 미국 금리 인하와 중동정세 그리고 미국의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세이프는 상장 이후 찰실한 매물이 출회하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시 100% 먹을 거30% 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의 금리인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중동 전쟁이 확전하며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은 미국 대선과 미국 증시의 하락, 그리고 여러 이슈와 변수가 남아있는 당분간은 강한 변동성 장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변덕스러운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은 이러한 다양한 이슈와 패턴으로 보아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코인 시장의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변동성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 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장에서는 분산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반등한 당시에는 이렇게 양봉 전환되기도 했으나 지지받는 데 그치는 흐름이었고요. 비트코인이 하락세로 전환되자마자 강한 차익실현 매물이 추가적으로 출려하면서 하락폭을 좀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 장세가 유지될 경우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 주셔야 되겠는데요. 4시간 봉을 봤을 때 비트코인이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이 라인 이탈 그리고 하락폭을 4시간 기준으로 상당히 크게 확대시키는 모습을 보아 현 라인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좀더 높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봉을 보겠는데요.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라인을 이탈함과 동시에 하락폭을 점점 더 키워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금일 비트코인의 하락폭이 커질수록 알트코인들 역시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폭을 키울 가능성이 높은 만큼 단기적으로 진입하셔서 물려있는 분들은 빠르게 정리 후 다시 한번 지지받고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 타점을 다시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이렇게 밀렸다가 지지받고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두 번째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 타점을 잡아주시게 될 경우에는 생각보다 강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 찰실현 충분히 가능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영상 앞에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반드시 한번 정도는 이렇게 크게 눌리는 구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까지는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되면은 강한 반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n자 반등에 대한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세이프 역시 단기적으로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 손절한 다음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을 노리면서 단기 반등 타점 노리고, 이때 욕심 없이 손실 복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나는 절대 손절하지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역시 눌렸다가 가는 자리에서 반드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주셔야만 엑시트를 할수 있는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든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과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오랜 기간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건조한 패턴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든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